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코드위즈 OLED 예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코드위즈를 이렇게 코딩스쿨에 연결해 놓은 상태이고요. 이제 예제를 실행시키는 방법은 상단에 그 예제라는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고 코드위즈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OLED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그 코딩스쿨 내에 저장되어 있는 이 OLED 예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각 블록에 대해서, 중요한 블록에 대해서 설명이 달려있는 주석으로 통해서도 이 블록이 어떤 블록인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코드에 대해서 이제 주석과 함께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선 이제 이 코드위즈 프로그램은 처음에 이 코드위즈 프로그램을 요거를 클릭을 하거나 소스 코드를 업로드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블록이고요. 그 다음 요 커서 위치 20, 20이라는 거는 이제 이 다음에 있는 요 블록 코드위즈라는 요 영어 알파벳 블록이 보이실 겁니다. 요 알파벳 블록이 어떤 위치에 그리고 이 문자의 크기, 어떤 크기로 이제 그 출력이 되는지를 정해주는 블록이에요. 그래서 앞에는 X좌표, 뒤에는 Y좌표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스크롤에 대한 블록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요 주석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다시피 요 스크롤 같은 경우에는 그 OLED를 이제 8개로 이제 구분을 해서 이 8구간 중에서 몇 구간을 이제 스크롤로 이렇게 좀 움직일 수 있게 해줄 거냐 라는 거에 대한 블록인데, 요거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결과를 보시면서 확인하시는 게 조금 더 빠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요런 스크롤 이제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블록이구나 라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크롤 정지하고 마지막에는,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는 이제 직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 블록. 그래서 직사각형의 시작 위치와 크기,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채우기가 false와 그 다음에 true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false는 그 그려져 있는 도형의 안을 비우는 이제 명령어이고요. true는 이제 가득 채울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뿐만 아니라 원도 그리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삼각형까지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이제 다 보시면은 중간에 이제 코드위즈가 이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고, 그러한 글자가 뭔가 스크롤 이동을 하면서 이 이동이 끝나면은 직사각형이 그려지고 원이 그려지고 삼각형이 그려지겠구나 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제가 요 코드를 실행할 테니 결과를 한번 직접 보면서 실제로 그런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결과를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런 식으로 코드이즈 글자가 이렇게 스크롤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직사각형이 그려지고 원이 그려지고 마지막으로 삼각형이 그려집니다. 네, 여기까지 코드이즈 OLED에 대한 예제 설명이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코드이즈를 연결하시면서 실제로 이렇게 저와 동일하게 나타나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OLED의 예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